장마 전선으로 인해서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가시거리가 한 어, 오십 미터 그 정도밖에 안 보입니다. 바다에 해무가 뿌옇게 껴가지고 어, 굉장히 조금 어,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직까지 비는 아직 안 오는데 지금 신속하게 자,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첫 번째 통발 거의 다 올라온 상태고요. 지금 자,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. 자, 과연 또 어떤 고기들이 반겨줄지. 자, 통발이 올라옵니다 이제. 자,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으이샤, 으이샤, 으이샤. 와, 이게 굉장히 멋있습니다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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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우, 으이샤. 아하, 또 기분 좋게. 자, 기분 좋게 문어가 또 이렇게 한 마리 들었네요. 아하, 보십니까? 자, 이야, 확실히 어, 수심 깊은 창에 문어가 조금 씨알이 굵습니다. 이야, 이것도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겠네요. 자, 또 기분 좋게 첫수 문어 씨알 좋은 문어 또 한 수 이렇게 시작합니다. 자, 좋지, 좋습니다. 아이고, 힘 좋습니다 진짜. 자, 미끼를 또 이렇게, 이거 미끼가 정어리입니다. 정어리 넣어서 그대로 또 담궈 보겠습니다. 통발이 아직 깨끗하기 때문에 그대로 담궈 보겠습니다. 으이샤. 자, 하나, 둘, 으이샤. 자, 또 달려가 봅니다. 과연 뭐가 들었을지. 아, 올해 붉바리가 굉장히 귀하네요. 제가 이거 붉바리 잡으려고 통발을 설치해 놨는데 붉바리가 굉장히 귀합니다. 올해는 아직까지 몇 마리 못 잡은 것 같습니다.
자, 또 통발 올라옵니다. 으이자, 아이고 뭐. 자, 또 과연 뭐가 들었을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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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완전 대박이 대박. 우와! 우와! 야! 자, 우와, 이거는 무서워서 지금 제가 들지도 못하겠습니다, 지금. 이야, 머리가 제 머리보다 훨씬 큽니다, 이게. 우와. 와, 이거는 진짜 대물 문어인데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, 오 킬로그램. 우와. 와, 이거 보십니까, 이거? 우와. 우와, 머리 한번 봐보십시오, 머리. 이거는 진짜 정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우와, 한 손으로 들기도 굉장히 무겁네요. 자, 좋지. 좋습니다. 어.